별로 못했나봐. 박수 소리도 별로 안 나와. <laughs> 예. 자, 요새는요, 예, 이렇게 예, 조용한 곡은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잘못해서 그런지 몰라도. 자, 선생님, 예, 그 노래 나오기 전에, 예, 세월아 유해진 선생님, 예, 사실은 오늘 아, 여기 매번 아, 사회자로 오시는 유해진 선생님 오셔야 되는데, 예, 요새 우리 유해진 선생님이 너무 많이 뜨셔서 <laughs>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시느라고, 예, 제가 제자입니다. 그래서 제자가 여기 오늘 대신 왔는데, 세월아를 예, 요새 각설이가 부르실 정도로 많이 뜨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세월아를 가지고 또 아침마당을 갖다, 가지고 나갔다 와서 제가 많이 좀 떴어요. 저도 <laughs> 아침마당에 예, 도전 꿈의 무대에 이 세월아로 우리 유해진 아, 작곡가 선생님의 노래를 가지고 나가서 저 또한 떴습니다. 그래서 어, <laughs> 박수 한번 주셔야지 이럴 때. 예, 그래서 세월아 선생님 그냥 그 예, 엘프에 있는 거로 거기에 있어요. 예, 엘프에 있는 거로 C키로 주시면 돼요. 예, 그래서 우리 선생님 세월아를 제가 지금 많이 저도 홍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사랑 주시고요. 각설이가 부를 정도면 지금 이제 많이 뜬 거예요. 예, 지금 각설이가 많이 부르고 다니십니다. 우리 전라도에 인물 하나 나셨어요. <laughs> 예. 준비됐나요, 선생님? 네, 세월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도 많고 세월 많은 우리네 인생사가 얼굴만 쳐다보고 눈을 감고 가요. 속고 속는 세상살이 고달프고 힘들지만 한 마음 변치 말고 우리 함께 살아가세. 자나깨나 돈 걱정 말고 지금부터 이 한 몸을 바람결에 실어보세. 한도 많고 사연 많은 우리네 인생사가 얼굴만 쳐다보고 그런가 보아요. 속고 속는 세상살이 고달프고 힘들지만 마음만은 편치 말고 우리 함께 살아가세. 사랑계가 못났다 자신이 걱정 못했고 지금부터 이 한 몸을 바람결에 실어보세. 속고 속는 세상살이 고달프고 힘들지만 마음만은 편치 말고 우리 함께 살아가세. 사랑계가 못났다 자신 걱정 못했고 지금부터 이 한 몸을 바람결에 실어보세. 바람결에 실어보세. 노래 좋죠? 세월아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